<laughs> 그죠? 백급이라는 건 육억, 일급을 육억 년으로 보는데 어마어마 육백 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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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억 년을 보니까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그러면 육백억 년이잖아. 그 육백억 년 동안 쌓아놓은 죄가 육급, 백급 적집죄, 육백억 년간 쌓아놓은 그 자신의 죄, 죄를 허경영한테 축복 한번 받으면, 축복 한번 받으면, 어? 이게 무슨 말이야? 백급 동안 지은 죄를 허경영한테 축복 한번 받으면 탕 없어져 버려. 사라져, 싹 사라져 버려. 얼마나 좋아. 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것이 백급 적집죄라도 축복 돈탕진이야. 축복 한 번에 한 방에 날아가 버리는데, 이거를 석가모니나 무슨 종교로서 아무리 없애보려고 노력하면 더 생겨. 잡념이 더 생겨. 아유 천국 가겠다, 뭐, 뭐 극락 가겠다, 아무리 깨를 써봐도 써면 쓸수록 죄는 더 무거워져. 맞아 안 맞아? 그게 바로 이 팔고 팔고 여덟 가지 고통 때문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아니 애별이고 구불 듣고 그래 안 그래요? 어, 절대 자기가 구하는 것은 말이야, 구하는 것은 어, 구해지지가 않는 거야. 저 자기가 천국을 가겠다고 아무리 구해도 부들고 얻을 수가 없는 고통. 인간이 구하면 도망가 버려. 나 천국 가겠어 하고 가서 기도하고 이러면 잡념이 두 들어와 버려. 어, 이게 오히려 더 죄를 범하는 거야, 오히려. 그러니까 구하는 그 자체도 죄야. 구불 듣고야. 구하는 것은 절대 얻지 못하는 법이야, 이게. 그러니 차라리 그냥 구하지 말고 그냥 축복을 받아버리면 끝나는 거를, 그거를 자기가 아니 축복받고 천사 받아버리면 아이고 내가 말 조심해야지. 말 잘못하면 백해 열려. 천사 나가. 그래 안 그래? 이건 그냥 경전이 필요 없어요. 자연히 착한 사람으로 둔갑해버려. 그거를 도를 통해야 그러게 되나? 아니야. 그저 백해 열리고 천사 나간다는 그것만 보여주면 누구도 안 싸우려고 조심해야지. 그거 뭐 경전에 원수를 사랑하라 이러니까 사랑하나?
마누라하고 사이 좋아라. 이러니까 좋아하나? 아니야. 내 몸이 암이 걸려. 저 사람 미워하면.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아무리 백급 동안 진 죄라도 축복 한 방에 돈탕진 싸그리 없어져 버린다. 돈이라는 건 찰나를 말해. 찰나에 없어져 버려. 찰나. 돈오점수 알죠? 돈오돈수. 이 돈오돈수가, 응? 돈오돈수 할 때 돈이야 이게. 순간적으로 돈수 깨닫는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 때문에 깨달을 필요가 뭐 있노? 깨달을 필요가. 맞아 맞아. 이 필요가 돈오돈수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돈오점수도, 아니 이 돈오점수, 돈오점수도 할 필요가 없어요. 돈오점수. 이 뭐 뭐 이거는 점차적으로 깨닫는 거고, 이거는 황창 깨달아 버리는 거야. 순식간에 깨닫는다고 뭐 그 바로 뭐 죄가 다 없어지나? 수행을 또 해야 돼. 그럼 수행 바로 하기가 쉬워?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돈오돈수나 돈오점수로서 여러분이 도에 이른다 한들 택도 없는 말씀, 수행의 길이 또 고달파. 그런데 그냥 축복 한 방에 끝내고 아 천사 받아버리면 아이고 그래 안 그래? 아이고 이거 천사 나가면 백해가 열려. 백해 열리면 암이 들어와. 심판을 이미 정해줬어. 맞아 맞아. 이것만 알아버리면 되는데 왜 이리 복잡한 걸 한다는 거야. 이거 제대로 수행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불가능한 걸 여러분한테 제시해 놓은 거야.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걸 제시해 놓고 혼란하게 만드는 거야, 사람들을. 맞아 맞아. 허경영은 간단하게 여러 종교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증거를 탁 제시하면서 탁 제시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세습경제나 거품경제나 추격경제 이런 것은 무슨 경제로 바꿔버려? 중산경제. 중산경제. 그것이 바로 아까 나온 그 뭐야? 허경영 게임. <laughs> 맞아 맞아. 맞죠? 그럼 허경영 게임이 축복이라는 소리야. 어? 여러분들의 수많은 어려운 것이 여기서 배급 적집 죄로 하지 말고 여기로 고통 고로 해보라 말이야. 고로. 백급 동안 쓴 여러분의 그 생활고가 축복 한 방에 탕진돼 버려. 싸그리 없어져 버려. 맞아 맞아. 어. 내가 여러분한테 아주 쉽게 해결해 주느라고 내가 설명하는 것이지만은 여러분들이 가만 들어보면 일리가 있죠. 에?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데는 무슨 경제가 필요해? 중산경제요. 중산경제. 이, 이것이 우리나라를 구하는 거야. 알겠죠? 이런 경제는 추격경제나 거품경제나 세습경제는 중산경제를 다른 말로 하면 뭐요? 다른 말로 한다면 이거는 세습경제고 이거는 뭐예요? 강신경제야. 강신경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인이 직접 하는 경제다 이 말이야. 이거는 인간들이 경제의 원리를 세습받아가지고 하버드 대학에서 배우고 스탠포드 대학에서 배우고 서울대에서 경제를 배워서 교수가 교수 교수 이렇게 내려온 거는 이거는 국민을 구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응? 그런데 강신경제는 하늘에서 내려온 경제의 원리야. 맞아 맞아. 신이 가져온 거야. 세습이야? 세습경제인가? 아니야. 세습경제의 반대가 강신경제야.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이 중산경제는 하늘에서 내려온 경제라 이 말이야. 강신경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낙원에 도달하는 길이 그냥 아주 쉬워. 맞아 맞아. 이해가죠? 예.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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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